이 영상 하나면 나르시시스트에게 휘둘리지 않는 강철 멘탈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영상 속 모습처럼 말입니다.
두 잔 부탁해. 못 들었어? 어. 언니 커피 두 잔. 꼴값 떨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 머리나 많은 시다 주제. 꼴값 떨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 너 왜 당당하게 말 못하고 귓속말로 하냐? 너야말로 꼴값 떨지 말고. 꼴값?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나르시시스트를 두려워하지 말고 단호하게 대처해. 하지만 아무리 다짐해도 나르시시스트 앞에 서면 손에는 땀이 나고 심장은 미친 듯이 뜁니다. 이에 자괴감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건 여러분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뇌 속 편도체가 나르를 멧돼지와 같은 위협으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나르시시스트를 박살내는 방법은 그들을 하찮게 여기며 두려워하지 않는 것인데요.
내가 폐비가 될까 걱정되느냐?
아니, 무슨 그런 말씀을.
너무 걱정 말게나. 상황이 어찌 되든 내 왕자들은 돌봐야겠다.
이러한 강철 멘탈이 되기 위해서는 그저 강해지자는 결심이 아니라 몸으로 뇌를 재프로그래밍하는 과학적이고 실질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강력한 멘탈 훈련법을 소개할 테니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왜 우리는 나르시시스트 앞에서 그토록 쉽게 무너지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뇌가 아직도 원시시대의 회로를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과거 멧돼지가 나타나면 편도체가 즉각 반응하며 근육에 에너지를 보내 적과 싸우거나 도망치게 하는 투쟁, 도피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미국의 생리학자 윌터 캐넌이 명명한 이 반응은 오늘날 나르시시스트의 차가운 표정과 냉소 앞에서 똑같이 작동합니다. 뇌는 나르를 멧돼지로 인식해 비상경고를 보내고 우리의 신경계는 매일 펼쳐지는 생존 게임에 너덜너덜해지게 됩니다. 특히 타고난 파이터인 나르는 이 뇌의 약점을 악용하며 일부러 우리의 감정을 널뛰게 하며 우리의 뇌를 투쟁, 도피 모드로 밀어넣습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애가 나온 건데? 뭐예요, 멍하니? 다시 전화해야죠. 어디서 좋단 한심한 게 와가지고.
이 반응을 멈추려면 반드시 몸으로 뇌에게 지금은 안전하다는 신호를 보내야 합니다. 바로 이 모습처럼 말입니다.
그 엄태구 씨가 긴장을 푸는 방법이 있어요.
배우 엄태구 씨가 긴장을 풀기 위해 몸을 흔들며 근육을 이완하는 장면인데요. 중요한 포인트는 몸을 먼저 풀어주면 긴장이 풀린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김주환 교수님의 능동적 추론 이론에 따르면 우리는 무서워서 심장이 뛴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심장이 먼저 뛰고 그 신호를 보고 아, 내가 무섭구나 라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나르시시스트가 등장하면 몸이 먼저 반응하고 뇌가 두려움이라는 감정으로 해석하는 것인데요. 이 과정은 편도체에서 자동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두려움을 생각으로 몰아내려 해도 몸이 긴장하면 뇌는 여전히 위험 신호로 인식합니다. 따라서 나르시시스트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는 생각이 아니라 몸을 먼저 바꿔야 합니다. 특히 뇌신경과 직결된 핵심 근육을 이완하는 것이 효과적인데요. 지금부터 강철 멘탈이 될 수 있는 두 가지 훈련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훈련, 몸을 통해 편도체를 안정화시키세요.
뭐예요?
아, 뭐냐고요!
주문이 누락이 된 것 같아.
아, 일한 지가 일주일이잖아. 그럼 기본적인 거 하나 제대로 처리 못해요, 네?
죄송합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회사 나오는 건데?
이러한 나르시시스트의 분노 발작은 우리 뇌에겐 사자의 포효처럼 들립니다. 이때 우리는 교근, 즉 이를 악물게 되고 승모근, 즉 어깨를 웅크리게 되며 안구근육, 즉 눈을 부릅뜨게 됩니다. 교근, 승모근, 안구근육 이 세 가지 부위는 각각 오 번, 십일 번, 삼, 사, 육 번 뇌신경과 직결되어 있어 이 부위가 긴장되면 뇌는 즉시 비상모드로 전환됩니다. 반대로 이 부위를 의도적으로 이완시키면 나르시시스트 앞에서도 뇌는 지금은 안전하다고 판단합니다. 즉 나르시시스트가 멧돼지가 아닌 한낱 하찮은 고집센 애와 같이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방법은 간단하니 나르시시스트를 대면하기 전에 꼭 여러 번 훈련해 보세요. 먼저 덕의 힘을 툭 풀고 어깨를 귀까지 올렸다가 떨어뜨립니다. 눈을 감고 십 초간 안구 근육에 힘을 빼세요. 이때 속으로 나르시시스트는 멧돼지가 아니야 라고 되뇌이세요. 이 순간 여러분의 편도체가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지식이나 결심만으로는 안 됩니다.
어, 김양 물 좀 받아와.
아, 커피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물이나 받아와. 아, 좀 냅둬. 어찌 저거 방귀보다도 쓸모가 없냐.
이렇게 두려워하며 저자세로 행동한다면 나르는 여러분을 더욱 짓밟을 것입니다. 더 이상 나르시시스트 앞에서 심장 떨며 호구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이 짧은 루틴만 반복해도 나르가 아무리 분노 발작해도 신경조차 안 쓰게 되는 단단한 신경회로가 만들어집니다. 몸이 진정되면 감정도 따라옵니다. 마지막으로 복부 근육을 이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즉 심호흡 훈련입니다. 사실 호흡 얘기는 뻔한 이야기 같지만 나르와 맞설 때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나르를 대할 때 호흡의 과학적 원리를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인데요. 우리 뇌의 편도체는 심박수가 낮아져야 안전하다고 판단합니다. 그렇게 공황장애 약에 심박수를 낮추는 프로프라놀롤 같은 성분이 들어가는데요. 지금 바로 체온아 높아져라, 대장아 지금 움직여봐 라고 외쳐도 몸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자율신경 경로는 오직 호흡뿐인데요. 특히 나르 앞에서 감정이 폭발하고 억울해서 미쳐버릴 것 같을 때 배를 이용해 몸에게 나는 안전하다 라는 신호를 보내야 합니다. 그래야 그들의 감정 조종에 휘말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니님 또한 명상이나 호흡을 통해 감정관리를 한다고 하는데요.
If I need to be focused, I meditate. It really just helps me focus on myself.
지금 육 초 천천히 들이마시고 팔 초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이 한 번의 숨이 여러분의 편도체를 진정시키고 뇌에 안전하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배로 뇌를 다스리세요. 정리해보겠습니다. 지금 교근, 승모근, 안구 근육, 복부를 이완해보세요. 지금 해보셨다면 어떤 감정이 느껴지셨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제 더 이상 나르가 무섭지 않게 됩니다. 강철 멘탈을 만드는 두 번째 훈련, 목소리 톤을 바꾸세요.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이 목소리를 높이거나 흔들리는 순간을 노립니다. 그 순간 나르는 당신을 예민하고 미성숙한 사람으로 낙인 찍습니다. 나르는 강한 목소리로 상대를 제압하려 하며 이때 상대의 말투가 흔들리면 무시해도 되는 타깃으로 판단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가 이렇게 위축된 말투를 사용하면 본능적으로 지배 가능하겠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목소리로 나는 만만하지 않아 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전달하는 것입니다. 목소리를 바꾸면 나르시시스트 앞에서 두려움이 사라진다는 과학적 근거가 있는데요. 프랑스 이엔에스 연구팀의 연구에 따르면 참가자에게 자신감 필터가 씌인 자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자 편도체가 진정되며 참가자 뇌의 불안 반응이 줄었습니다. 즉 우리가 어떤 목소리를 내느냐에 따라 편도체의 반응이 실제로 달라집니다. 자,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핵심은 무심한 중저음입니다.
그 늘 연기 수업할 때 나 해봐 나 이러셨거든요. 사람이 나라고 할 때가 가장 자기 톤의 목소리가 나간다고. 나 오랜만에 너무 낮은 제 목소리를 들은 거예요.
배우 이청아님은 과거 자신의 저음이 불만이었지만 이제는 힘을 빼고 자연스러운 자신의 진짜 목소리를 찾았다고 하는데요. 목에 힘을 빼고 나 라고 편하게 말해보라고 조언합니다.
원래 내 목소리가 이거였는데 나는 맨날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었구나. 그래서 그 다음부터 그냥 제 목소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갈등을 피하기 위해 다정한 서비스 톤을 내는 사람일수록 나르 앞에서는 오히려 약점이 됩니다.
버릇은 약점이 되고요.
나르는 공손한 말투를 틈으로 보고 얘는 내가 우겨도 받아줄 애야 하며 계속해서 감정을 자극하고 반복해서 침투하려 듭니다. 이럴 때일수록 힘을 빼고 낮고 담담한 무심한 음역이 필요합니다. 억지로 상냥하려 애쓰지 않는 무심함이 핵심입니다. 무심한 음역. 그 무심함이 나르로 하여금 더 이상 여러분을 조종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제 나르 앞에서 무심하고 침착한 부캐릭터를 연기하세요. 나르 앞에서 아무리 두려워도 아무렇지 않은 척 쿨하게 대해야 합니다. 훈련이 쌓이면 그건 더 이상 연기가 아니라 진짜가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의식의 방향을 나르시시스트에서 나 자신으로 돌리세요.
육준아, 넌 요즘 널 위해 뭐 해주니?
넌
나 이거 샀어. 장작거치대.
이게 왜 필요해?
날 위해 그냥 샀어. 나 이거 살 때 엄청 행복했다.
나르에게 시달리다 보면 우리는 늘 그들을 중심으로 사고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또 뭐라고 할까? 혹시 기분이 상했나? 저 표정은 무슨 뜻이지? 나르가 화를 내면 어떡하지?
이제는 완전히 방향을 전환해야 합니다. 지금 내 몸은 어디가 긴장됐는가? 나는 진짜 내 목소리를 내고 있는가? 지금 숨은 어떻게 쉬고 있는지? 내가 진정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것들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럴 때 우리의 신경계는 안정되며 더 이상 나르를 위협으로 해석하지 않는 진정한 강철 멘탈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